혹시 프리모 양문형 570L과 같은 대용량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카시오 공학용 계산기도 함께 고려해보세요. 이 제품은 수학과 과학 기능에 특화되어 있어 통계, 삼각함수, 지수, 로그, 복소수 연산 등 다양한 수식을 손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공대 및 이과 계열 학생과 직장인에게 필수템으로 직관적인 조작법 덕분에 처음 사용하는 사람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. 또한 내구성과 배터리 효율이 뛰어나 태양광과 배터리 혼합 방식으로 전지 수명이 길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 대비 성능도 뛰어나 비슷한 기능의 타사 제품 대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버튼 누르는 맛이 중독적이라며 칭찬하고 시험용으로도 허용 가능한 모델이라 안심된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카시오 공학용 계산기로 더욱 스마트한 계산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